어, 오늘은 간단한 퀴즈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에 온 최초의 선교사는 누구일까요? 우리나라에 온 최초의 선교사님은 누굴까요? 맞추시는 분은 제가 커피 쏘겠습니다. 어, 알렌 선교사님입니다. 알렌 선교사님. 네. 어, 그분은 목사가 아니고 의사였습니다. 어, 특이한 건 그분이 우리나라에 최초로 발을 디딘 곳은 어, 부산이었다는 겁니다. 어, 뉴욕 공립도서관에 보관되어 있는 이 알렌 선교사의 일기를 보면 천팔백팔십사 년 구월 십사일에 부산에 도착한 소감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부산은 완전히 외색 도시이다. 도시 변두리로 가지 않고는 조선 사람이라곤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다. 일본인은 아주 우아한 백색 건물을 영사관으로 사용하고 있었다. 서양 사람으로는 세관장 로버트, 항무관 파스튜니우스, 레이놀즈 씨, 저지 씨, 크로브스 씨와 이탈리아인 보조원 등이다. 부산은 훌륭한 항구다. 그러나 전기가 없고 편의시설이 없었다. 어, 그 후에 목사로서 우리나라에 온 최초의 선교사는 언더우드와 아펜젤러입니다. 어, 이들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 아침에 제물포항에 도착했는데 이분들도 그보다 사흘 전인 사월 이일에 부산항에 들렀다가 제물포로 출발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부산은 선교사의 발길이 가장 먼저 닿은 곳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우리나라에 온 선교사들 중에 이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우리나라에 올 생각을 했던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언더우드입니다. 본래 언더우드가 가려고 했던 곳은 인도였습니다. 그 후에 조선으로 오게 된 거죠. 어, 천팔백팔십이 년 가을에, 가을에서 천팔백팔십삼 년 초에 걸쳐서 이 엘트먼 목사님이 뉴 브룬스위크에서 이 선교사 지망생들을 모아놓고 강연을 했는데 그 중에 이 조선에 대한 보고서를 읽어줬습니다. 언더우드는 거기서 조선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처음으로 듣게 된 거죠. 그 후 천팔백팔십사 년 십일월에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이 계속해서 이 성령께서 이 언더우드의 마음에 이 조선을 심어주시는 겁니다. 이 언더우드는 조선을 잊을 수 없어서 이 조선에 보낼 선교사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가라. 남을 찾지 말고 네가 직접 가라. 이런 마음을 주신 거죠. 그래서 이 언더우드가 인도로 가려고 했던 것을 포기하고 조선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도착했을 때 조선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경계했지만 나중에는 열광했습니다. 그의 사랑방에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사랑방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교회, 새문안 교회가 시작된 거죠. 이 사경회마다 사람들로 넘쳐났고 그의 조선 선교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그는 아들, 손자, 대물림을 하면서 한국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 결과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죠. 만약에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원래 계획했던 인도로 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우리나라, 이 땅의 복음의 역사는 아마 좀 더 늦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로서는 뜻밖의 은총인 거죠. 그러나 그 뜻밖의 은총을 통해서 이 땅의 복음의 열매가 풍성해졌고 복음으로 이 나라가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 큰 은혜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뜻밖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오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삼 절 시작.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어, 그 사람들은 게네사렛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게네사렛 사람들이 발걸음이 바빠졌습니다. 사람들은 동네방네 다니면서 모두 나오십시오. 모두 빨리 나오십시오. 소리치며 사람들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들이 갑자기 이렇게 사람들을 부르며 분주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땅에 도착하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본래 예수님은 이 사실 이 게네사렛으로 갈 계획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을 보십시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죠. 그곳은 벳새다 근처의 들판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먼저 벳새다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요한복음은 좀 다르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자, 여기서는 목적지가 어디로 되어 있습니까? 가버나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생각해 보면 벳새다 들녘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벳새다로 가게, 벳새다 마을로 가게 하시고 그 후에 벳새다에서 제자들을 만나서 가버나움으로 가려고 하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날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이 일어났고 그들이 두려워할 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배는 벳새다가 아니라 게네사렛으로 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예수님이 오신 것이 게세나, 게네사렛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기대하지 못했던 은총이었던 거죠. 벳새다로 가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다니, 이것이 그들의 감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에 도착하셨을 때 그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오늘 본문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사 절 오십오 절 시작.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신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 잘 알고 있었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지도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화면의 지도를 보시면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가 보입니다. 그 오른쪽 어깨 부분을 보면 이 벳새다라고 써있죠. 그리고 왼쪽으로 가버나움이 있고 또 그 왼쪽에 게네사렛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 더 아래쪽이 막달라입니다. 그러니까 게네사렛은 가버나움과 막달라 사이에 있는 이 작은 평야지대를 말합니다. 이 평야는 길이가 육 점 사 킬로미터, 폭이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크지 않은 평야 지역에 마을들이 흩어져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가버나움과 붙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장 많은 이적을 행하시고 말씀을 많이 가르친 곳이 어딜까요? 가버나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게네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하셨던 일들을 이 소문으로 전해 듣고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가버나움에서 백부장의 중풍병 걸린 하인을 고치신 이야기라든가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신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으로써 고침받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이야기들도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소문을 들었던 게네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했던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을 대하는 법, 예수님을 환영하는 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어떻게 영접하고 환영하는 걸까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이 당시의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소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 어떤 은혜가 임했습니까? 그 다음 십이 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세상에 오시는 주님을 향해 우리가 가질 태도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어떤 걸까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반갑게 인사하는 겁니까? 아, 예수님 잘 오셨습니다. 구십 도로 인사하거나 아니면 음식을 차려서 대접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을 잘 영접하는 방법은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예수님을 귀찮게 해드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게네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방식을 보겠습니다. 아까 읽었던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 듣는 대로 병자들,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자, 그들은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입으면, 입으려면 열렬히 환영해야 하고 그 방법이란 다른 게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것, 주님께 매달리는 것이었습니다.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도 데리고 오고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펼쳐놓는 것, 주님을 귀찮게 해드리는 것, 주님을 간절히 붙잡는 것, 이것이 주님을 영접하는 방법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런 문제를 가지고 온다는 것은 주님, 주님만이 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주님만이 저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입니다. 주님이 없으면 저는 못 삽니다. 저를 좀 붙들어 주십시오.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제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 주님을 붙잡고 귀찮게 하는 것, 이게 영접하는 겁니다.
자, 반대로 점잖게 주님, 저는 당신을 귀찮게 하지 않겠습니다. 당신 없이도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저 말고도 귀찮게 하실 사람들, 귀찮게 할 사람들 많을 텐데 어떻게 저까지 주님을 염려시키겠습니까? 그냥 편하게 한잔 하고 가시지요. 저는 제가 알아서 잘 살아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주님을 영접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을 자기 인생에 모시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 없으니 그러니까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적당히 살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십니까? 누구든지 찾아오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붙드는 자에게 위로하시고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영접하지 않으면, 주님 앞으로 나가지 않으면, 엎드리지 않으면, 그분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죠. 그렇다면 예수님께 아무런 도움도 요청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 거라사 지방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마태복음 팔 장의 끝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가신 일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무덤에 살고 있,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일이 있죠. 그 사람을 사로잡고 있는 귀신을 이 돼지떼로 들여보내셨고 돼지떼는 바다에 빠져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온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수님께, 예수님께 마을을 떠나달라고 요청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입니다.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그로 인해서 거라사 사람들은 더 이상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거라사를 떠나신 예수님께서 가신 곳이 다름이 아니라 가버나움이었습니다. 그러면 가버나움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마태복음 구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버나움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만 오시면 자신들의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수님만 보면 도움을 요청하고 은혜를 구했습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놓아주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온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은 이걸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온 동네방네 다니면서 사람들을 불러 모은 겁니다. 그 모습을 오십오 절에서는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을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번역하는데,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자, 여기서 통지했다라는 말은 아포스텔로란 단어인데 이 말은 사람을 보내어 소식을 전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게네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동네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빨리 나오라고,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어서 나오라고 알렸다는 겁니다. 알리기만 한 게 아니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모든 병자를, 병든 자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 이게 게네사렛 사람들이 한 아름다운 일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귀찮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리고 매달리고 은혜를 구하고 문제를 내놓으십시오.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데리고 와야 됩니다. 가족들을 모시고 오십시오. 낙심한 사람들을 데리고 오십시오. 믿음의 확신이 부족한 사람들을 데리고 미지근한 사람들을 모시고 오십시오. 아직 복음을 잘 모르는 이들, 불쌍한 이들, 병든 자들을 주님께로 모셔와야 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모이는 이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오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육 절 시작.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자, 그들은 주님, 제발 당신의 옷이라도 좀 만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애원했습니다. 아마 그들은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열두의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고 나았던 소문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여인처럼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고 옷에 손을 댄 모두는 고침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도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은혜를 받는데 우리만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은 수단, 방법이나 장소와 때를 가리지 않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그 결과 성함을 얻게 되었죠.
여기서 성함을 얻었느니라 라는 말은 단지 육신의 질병을 고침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영혼까지 포함하여 전인적으로 완전히 구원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병만 고친 것이 아니라 영혼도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뜻밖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이 그 뜻밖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회를 인생의 필연으로 만드십시오. 브라질의 아마존 강은 세계 최대의 하구를 가지고 있는 거대한 강입니다. 그 하구의 넓이가 칠만 평방킬로미터나 되기 때문에 강의 양쪽 언덕이 보이지 않아서 처음에 가는 사람은 아직 바다 한복판에 있는 줄 착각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폭풍 때문에 한 표류한 배 한 척이 식수를 구하기 위해서 이 하구에 도착했습니다. 해도상으로는 분명히 아마존 하구에 도착했을 때가 됐는데 여전히 안, 언덕이 안 보여서 당황했습니다. 이 마침 다른 배 한 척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우리는 식수를 구하고 있는데 아마존 강은 어느 쪽입니까? 바닷물은 짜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저쪽에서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신들은 이미 강 한복판에 있습니다. 물통을 내려서 뜨기만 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은혜의 한복판에 있는 줄 믿습니다. 물통을 내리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자존심도 필요 없습니다. 고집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순전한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을 붙잡고 물통을 내려 마음껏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